안녕하세요. 여름이면 꼭 먹어야만 할 것 같은 오이냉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가시오이 2개 준비해서 껍질째 먹을 수 있게 굵은 소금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슥슥 문질러 준 다음 깨끗이 씻어 줍니다. 쓴맛이 나는 오이의 양쪽 끝부분은 잘라주고 얇게 썰어서 가지런히 정리해 준 다음 0.5cm 간격으로 채 썰어 줍니다. 채 썬 오이 그대로 드시면 밍밍할 수 있지만 5분간 절여주면 간이 속 배어서 아삭하니 더 맛있습니다. 절임을 합니다. 꽃소금 1스푼, 국간장 2스푼하고 2분의 1스푼, 매실액 2스푼, 설탕 4스푼을 넣어서 섞어준 다음 5분간 절여줍니다. 절여지는 동안 다른 재료들을 손질합니다. 미니 파프리카를 넣어봅니다. 노랑 파프리카 1개 가늘게 채 썰어 줍니다. 빨강 파프리카 1개도 가늘게 채 썰어 줍니다. 마늘 8g 얇게 저며서 곱게 다져줍니다. 5분이 지난 후 오이냉국을 완성시켜 봅니다. 절여놓은 오이에 생수 5컵 넣어주고 식초는 적게 2스푼만 넣어주고 레몬주스 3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이때 맛을 보고 부족한 간은 추가하시면 됩니다. 매콤함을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넣으셔도 되고요.
다져놓은 마늘 넣어주고 파프리카 통깨 넣어줍니다. 얼음을 미리 넣으면 녹아서 맛이 다를 수 있으니 드시기 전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. 잠시 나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